아침과 점심 사이 묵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 나아만은 은 육십팔 킬로그램을 받으시오 하고 억지로 그 은을 두 자루에 넣어 옷 두 벌과 함께 그의 두 사환에게 주어 게하시 앞에서 메고 가게 하였다. 그들이 엘리사의 집 앞에 있는 언덕에 이르렀을 때 게하시는 그 물건을 받아놓고 두 사환을 돌려보낸 다음 그것을 자기 집에 감추었다. 그리고서 그가 주인에게 나아가자 엘리사가 물었다. 게하시야, 어디 갔다 왔느냐? 아무데도 가지 않았습니다, 주인님. 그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을 때에 내가 영으로 그곳에 있었던 것을 너는 깨닫지 못했느냐? 지금이 돈이나 의복이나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종을 받을 때냐? 이제 나아만의 문둥병이 너와 네 자손에게 옮겨 붙어 대대로 떠나지 않을 것이다. 게하시가 엘리사 앞에서 물러나오자 그가 문둥병에 걸려 피부가 눈처럼 희어졌다. 아멘. 오늘 함께 말씀을 보면서 생각해 볼 부분은 게하시가 나아만 장군에게 달라고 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는 게하시의 욕심으로 걸린 병은 무엇이었나요? 알림 설정, 구독 설정을 하면 문자를 보지 않고도 여러분들이 QT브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느낀 점을 올리고 주일 예배에 참석하여 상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과 아이들 모두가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내일 주일 예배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